주인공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청룡영화상의 엠씨 한지민, 이제훈 씨 되겠습니다.
네,
아, 환호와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운 날씨 속에서 기다려주신 관객분들께도 네, 두 엠씨분 네, 인사하면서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 작년에 두 분이 청룡영화상의 새로운 엠씨로 발탁이 된 이후에 정말 뜨거운 관심과 기대를 모았었죠.
네.
처음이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 아주 편안하고 안정적인 진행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첫 장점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 한지민 씨는 이 방영 예정인 드라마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또 이제훈 씨는 드라마 모범택시 시즌 쓰리를 준비하느라 요즘 엄청 바쁘시거든요.
네.
아, 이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또 영화를 꼼꼼히 챙겨보면서 이번 청룡영화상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네, 아우, 그야말로 환한 미소로 지금 두 분이 걸어오고 계신데 갑자기 레드카펫이 환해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아까까지 춥다고 하셨던 분들인데 아마 두 분을 보고 나서.
네.
네.
그렇습니다.
핫하게 지금 현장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얼굴이 밝아졌어요.
네.
예. 자, 포토월 앞에서 어, 포즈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환한 미소와 함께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왼쪽
자, 중앙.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우리 또 많은 기자분들께서 우리 오늘 등장하는 스타분들을 담기 위해서 지금 플래시를 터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우리 단독샷도 좀 필요할 것 레드카펫의 여신입니다. 여신의 등장.
<laughs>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laughs> 네.
왼쪽 손인사 좋습니다.
언제 봐도 아름답죠? 네.
예, 오늘 시크한 또 블랙 드레스를 입고 등장을 해주신 청룡의 얼굴 한지민 씨입니다.
네.
아, 네.
하트까지 알아서. 볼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볼하트. 아, 고맙습니다.
아,
<laughs> 자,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우측에도.
안 그래도 사랑스러운 얼굴에 볼하트까지 더해지니까, 예.
그러니까, 어머! <laughs>
<laughs>
네. 아니, 사실 살짝 옆태가 약간 드레스 옆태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어, 아, 포인트인데요.
네.
네. 어, 야, 그냥 시선만 돌려도 이렇게 환호성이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맞습니다.
자, 이제 이제훈 씨도 주셨습니다.
네.
왼쪽부터 손인사 보내주고 계십니다. 왼쪽 손하트, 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하트가 너무 작은데요?
좀 큰 하트로, 어, 좋습니다.
네. 어. <laughs> 네.
<laughs> 바로바로 또 이렇게 적용을 해주십니다. 오른쪽 볼하트를 또 보내주고 계시고요.
정말 보기만 해도 훈훈한 두 분이십니다.
네.
아예 왼쪽, 그렇죠. 예, 많은 또 팬분들께서 좋습니다. 환호 더 보내주세요. 아, 좋습니다. <laughs>
청룡의 남신 이제훈님까지 저희가 지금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제 두 분, 자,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반갑습니다. 우리 청룡의 얼굴 두 엠씨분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엠씨를 맡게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죠.
네, 그래도 두 번째라서 제훈 씨랑도 좀 더 가까워져서 어, 좀 더 편안히 이동하면서도 얘기 나누고 그래서 어, 지난해보다는 좀 덜 긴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작년에 또 이어서 이렇게 함께 올해 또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그리고 아까 리허설을 했는데 확실히 한번 또 호흡을 맞춰서 그런지 너무 편하고 오늘 굉장히 또 즐겁게 이 시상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을 위해서 혹시 두 분 따로 연락을 좀 주고받으시거나 하셨나요?
선배님께서 네, 어,
네.
네, 먼저.
제훈 씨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 <laughs>
<laughs> 찬바람이 부니까 막 긴장이 되더라고요, 다시.
네. <laughs>
네, 올해도 작년보다 더 좋은 완벽한 호흡 기대하면서 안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두 엠씨 한지민, 이제훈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네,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엠씨분들을 만나는 사이에 레드카펫에